슬기로운 책 이야기, 슬기로운 독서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번역하는 딴입니다. 어, 이제 함께 슬기로운 독서생활 진행할 분들 소개해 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책을 만드는 참편집장입니다. 비아에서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책을 파는 용입니다. 역곡동에서 작은 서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 소개 너무 짧았나요? 저는 <laughs> 역곡동에서 책을 엄청 잘 팔고 있는, 예, 용이라고 합니다.
역곡동의 거의 검은 은막이라고 하시죠?
어, 사실 아직 오픈 안 했습니다. <laughs> 너무 이게 짜고 타, 짜고 하는 티가 너무 나는데요. 예.
네.
사실 그 덕은동이라고 그 고양시에 있는 어디 그 시골 논밭 지나가면 나오는 곳에
네.
근데 거기도 너무 예뻤어요.
서점을, 아, 그 인테리어 제가 한 게 아니어서 뭐 사실 거기 칭찬해도 저는 별로 기쁘지가 않긴 한데, 네, 그곳에 있다가 지금 역곡동으로 이사 준비하고 있어요.
거기도. 네. 음, 네, 서점, 서점 얘기 좀, 좀 더 해주세요. 저도 거기, 아, <laughs> 네, 미안해.
아, 네네, 거기, 네, 맞습니다.
네, 네, 편집될 거니까요. 네.
네.
<laughs>
예, 따님도, 예, 용서점의 단골 손님이시죠.
저
네.
예.
단골이죠. 네.
네.
차는 단골은 아니죠. 네.
차는 용서점 가끔 와서 책을 막 집어가. <laughs> 제가 도난을 항상 유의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가보면은 뭐 제 그 용서점에 있던 책이 <laughs> 예, 차님 서가에 꽂혀있고 그래서 예, 제가 좀 조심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뭘 보내주시니까 사게 돼요. 이렇게.
그럼 한번 용서점 서비스 소개해볼까요?
네.
<laughs> 그 용서점은 curating 중고 서점인데요. 그 좋은 책 골라서 싸게 파는 서점입니다. 뭐 사실 이 두 가지면 다 끝난 거죠. 예.
네.
그래서 그 손님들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카카오 그 메시지 통해서, 여기 카카오라고 이런 거 실명 발해도 되는 거죠?
네.
팟캐스트니까. 예. 그래서 직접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매일, 예전에 하루에 두 번씩 보냈는데 사람들이 스팸이라고 <laughs> 매일 두 개씩 보내는 게 어딨냐고 막 사람들이 막 항의하고 그래가지고 요새는 이제 하루에 한 개씩 매일 열두 시에 메시지 보내드려요. 책 골라서 보내드리고 그 책, 그 curating한 책들을 어, 싸게 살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 이제 방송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제목 얘기 먼저 해볼게요. 그, 슬기로운 독서생활 이거 제목이 어떻게 하다 이렇게 정해진 건가요?
슬기로운 독서생활은 그 죄송하지만 저는 근데 드라마를 안 봤는데 슬기로운 깜빵생활이라는 그 드라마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편집자 분 중에 한 분이 그 슬기로운 깜빵생활에서 따가지고 슬기로운 독서생활을 해보면 어떻겠냐 그렇게 해서.
아, 안 보고 고르신 건가요?
네, 안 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정말 그냥, 아,
네, 두
음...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책을 만드느라 이렇게 티비를 잘 제가 안 보거든요.
<laughs>
두 분은 보셨나 보죠?
저는 정주행한, 최근에 유일하게 정주행했던 드라마여가지고,
완전
네.
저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이 제목 반대했거든요.
재밌었어요.
제가 이렇게 막 그 드라마 제목 패러디하고 이런 거는 좀 너무 식상하잖아요.
엄청 재밌는데 왜 반대하세요?
쉬운 이름이니까. 그래서 반대했는데, 이제 드라마 내용을 좀 생각해 보니까 저는 좀 이제 의미 부여가 좀 되긴 하더라고요. 그 드라마가 어떤 드라마냐면 그 감방이라는 그 공간에 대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떤, 어떤 이미지, 되게 퀴퀴하고 되게 회색이고 거기에는 되게 비슷한 사람들만 있을 것 같은 그 딱딱한 이미지가 있는데, 이 드라마를 보고 나면 아, 그 안에서도 사람이 살고 있고 그 안에 굉장히 다양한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구나라는 거를 보여주거든요, 이 드라마가.
음.
근데 저는 이 슬기로운 독서 생활이라는 게 비슷한 느낌을 받더라고요. 사실 독서라고 생각할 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흥미롭고 재밌고 이런 사람은 우리나라에 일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책 읽기 하면 떠오르는 딱딱하고 재미없고 책 읽는 사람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음.
음.
이런 어떤 고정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방송이 이 그 슬기로운 감방 생활이 했던 역할처럼 그 사람들에게 뭔가 되게 다양한 어떤 이 독서라는 행위의 어떤 그런 즐거움을 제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미지? 이런 걸 저는 좀 떠올렸었어요. 근데 물론 그 드라마가 교정본부, 그 감옥 교정본부의 홍보용으로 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음.
아, 그랬구나.
감방을 미화하는 경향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우리 방송이랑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사실 이제 또 비아에서 또 하는 방송 아닙니까?
음. <laughs>
<laughs> 네. 단순히 책만, 책 읽으라고만 하기 위해서 하는 방송은 아니잖아요. 네.
네. 저는 드라마를 안 봤지만 결과적으로 그러니까는 좀 어느 정도 그 드라마의 내용과도 맞고 제목과도 그러면 연관성이 있는 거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책 읽기라고 얘기했을 때 책을 뭐 산다, 혹은 선물 받는다, 그리고 앞에 한 세네 페이지 편다, 잔다, 덮고 이사 갈 때 버린다, 뭐 이런 어떤 반복된 패턴이, 그게 용서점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용서점에서 산다. 네.
<laughs> 근데 사실은 독서 행위라는 게 그렇게 끝나지 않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그 안에 어떤 슬기로운 독서 생활이라는 거는 그 단계를 훨씬 더 다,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분명히.
음, 네.
예.
저희 정말 그런 방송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노력할 거고요. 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 방송 진행될지 누가 얘기를 좀 해주세요.
일단은 저 비아 여기 주최, 주최 측에, 주최 측을 폭로해 주셨으니까는 얘기를 하면은 일단은 슬기로운 독서 생활은 비아 책이 이제 저희 한 달에 한 번 책이 나오는데 그 나오는 비아 책을 이제 어떻게 하면은 잘 읽을 수 있을까? 또 이제 이 책 만드는 속내, 책을 만드는 과정에서 좀 고민했던 것들, 아니면 역자나 저자분들을 모시고 옮기는 과정이나 그 부분에서 고민했던 내용들이나 좀 더 독자분들이 살펴주셨으면 좋겠다 싶은 얘기를 할까 하고요.
음.
근데 이렇게만 하면은 너무 주최 측의 농간이고 이게 뭐 영 점, 아무래도 일 퍼센트 독서를 즐기시는 분이 일 퍼센트인데 비아책을 그중에서 아시는 분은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나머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위해서 저희가 좀 더 이제 그래도 다행히 이제 딴님도 그렇고 용님도 그렇고 항상 책을 좀 즐겨 읽으시는 분들이니까 좀 추천할 만한 책을 가지고 와서 그 책을 좀 더 이제 좀 재밌게 읽는 법들 그런 걸 얘기하고 좀 더 나아가서는 좀 어, 옛날에 특히 이제 한 책을 좀 집중해서 파보는 시간도 언젠가는 좀 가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근데 많은 분들이 들어주셔야 가능한 거겠죠.
음. 음.
아, 뭐 아마 많이 듣지 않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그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비아의 책이라는 게 일종의 샘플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비아 출판사가 추구하는 것도 그렇지만 그 문고판이나 이런 거 보면 부록 뒤에 달려 있고 비아 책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비아 책으로 시작하지만 비아 책 너머로 연결하는 어떤 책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이 방송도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비아의 책으로 시작하지만 결국은 그 비아의 책만 많이 팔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소심하고 작은 마인드가 아니라 우리 또 찬님이 품이 크시잖아요. 네. 큰 품으로 어, 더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네, 그런 이야기들을 더 많이 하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용님이 일단 용서점을, 용서점의 책을 또 이제 팔고자 하는 욕망이 워낙 강하시기 때문에, 네.
어마어마하죠. 네. 그거 아니면 시작도 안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뭐 비아가 뭐 아무리 뭐 비아 책만 홍보하려고 해도 그렇게 가, 하지 않도록 저는 용님께서 이제 강제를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또 따님께서는 굉장히 또 선한 마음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막 그 비아 책이나 또, 또 용서점으로만 흘러갈 때 또 그 둘 모두를 제어해 주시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각자 방송 빌어서 각자 홍보하시고 <laughs>
<laughs>
따님 뭐 홍보하실 거 없으신가요?
어, 네, 저는 없, 없네요. 이렇게 제가 제일 순수한 사람이네요. <laughs> 여기서.
<laughs> 아니요, 우리 저희만 쓰레기입니까? <laughs>
나만 쓰레기야?
네, 어, 그러면 이제 방송 소개는 어느 정도 됐고요.
네.
저희 뭐 이렇게 이 방송 통해서 하고 싶은 꿈, 큰 그림 뭐 이런 거 한마디씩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책 이야기 시작할게요.
용님부터 해주시죠.
저는 방송하려고 하면은 이게 되게 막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각자 필요를 따라서, 그러니까
맞죠?
음.
각자의 욕망. 아까 따님이 이제 우리를 저희를 이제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몰아갔지만 사실 그 욕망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찬님 그리고 따님도 욕구를 따라서 그 필요를 채우면 좋겠고 유익을 얻었으면 좋겠고 그걸 가지고 긴 호흡으로 좀 방송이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저도 용님이랑 비슷하게 단순히 비아 저희가 이제 뭐 책을 판 그냥 마-, 마냥 파-, 열심히 팔려고만 했으면은 뭐 팟캐스트라는 건 지금 이렇게 세, 사람 셋이서 모여서 이렇게 방송하는 기도 쉽지 않고 사실은 지금 이 자리에는 세 명뿐만 아니라 녹음, 녹음을 도와주러 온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에너지를 많이 쓸 필요는 없겠죠. 근데 지금 용님 말 들어봐도 우리가 뭔가 책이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상품이면서 그 이상을 넘어서는 가치를 교류하는 광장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말씀하신 대로 이런 가치라는 거는 수-, 짧은 순간에 서로 나눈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라 오랜 시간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나누고 파고 들어갈 때 비로소 이제 몸에 조금씩 이제 새겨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딴 얘기 하려고 했는데 용님에게 설득당해가지고 저도 오랫동안 생존하는 거를 <laughs> 우리는 생존을 지향하는 방송, 독-,
아,
아, 네.
슬기로운 독서생활 막 이렇게 하면
제가, 제가
네, 생존을 지향하는 슬기로운
어떨까.
긴장해가지고, 제가
독서생활. 네.
네.
긴장해서 그 큰 그림을 대본대로 다 못하고 하나 빼먹었어요.
<laughs>
네.
네.
마지막 제일 큰 거, 가장 큰 그림은 슬기로운 독서 생활 프로그램을 통해서 슬기로운 여성 독자를 만나서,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 정말 그렇게 두 분 말씀하신 대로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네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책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의 슬기로운 독서 생활의 가이드, 슬기로운 독서생활 이제 시작합니다.